앞으로 저희는 매회 선거에 출마를 준비하시는 분들을 모시고 함께 이야기 나눠볼 예정인데요. 오늘 그 첫 번째 게스트로 강재구 교수님 모셔봤습니다. 교수님 안녕하십니까?
네, 안녕하세요. 건양대학교 의과대학의 강재구 교수입니다. 대전교육감 준비하고 있습니다. 의학을 가르쳐온 교수이고요. 또 두 아이 그 아버지로서 교육의 본질이 흔들리고 있는 것을 오래 지켜봤는데요. 학생 한 명, 한 명의 삶을 존중하는 교육을 실현해 보려고 모두를 되살리는 대전교육 만들어 보려고 나서게 됐습니다.
근데 의대 교수의 교육감 도전이 조금 저한테는 생소한데요.
아내가 초등학교 교사로 삼십 년 이상 일을 해오고 있는데요. 그래서 자연스럽게 그 교육 현장의 어려움을 함께 느껴왔습니다. 과천의 무지개 학교 또는 의왕의 더불어 가는 배움터 길 등 대안학교를 만드는 도전도 했었고요. 그러면서 이제 공공성의 한계를 좀 많이 느꼈습니다. 경쟁 교육의 제일 앞에선 의대 학생들을 만나면서 공동체 교육 또는 인성 교육의 필요성을 절실히 느꼈고요. 그래서 의대에서 돌봄과 인간 존중 교육과정을 십 년 동안 운영도 해왔습니다. 이제 그 철학을 그 대전의 모든 학교로 확장해서 함께 만드는 대전교육을 실현하고 싶어서 네, 출마를 결심하게 됐습니다.